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울림. 아이들에게 따뜻한 집이 되어주는 이영주 선생님 마음에 온기를 더할 수 있도록. 매달 병원비 납부가 걱정인 서필구 할아버지의 삶의 무게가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도록. 매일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은 13살 지유의 마음에 작은 위로를 전할 수 있도록. 들리나요? 감사를 전하는 작은 울림이 행복을 마주하는 순간에도, 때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잊지 않고 잠시 멈춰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기억하며 우리는 감사의 순간을 나눕니다. 함께 나누는 감사의 순간들이 모여 세상 곳곳에 작은 울림을 만들고 그 울림은 커다란 행복이 되어 어두운 곳을 비추고 세상을 환하게 밝힙니다. 들리나요? 울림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울림을 들려주세요. 작은 울림이 모여 커다란 행복이 되는 순간 감사 충전이 함께합니다. 블록체인으로 투명하게 운영되는 감사 충전. 당신의 작은 기부가 더 큰 감사와 행복으로 돌아옵니다. 사회복지법인 기아대책.